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주식시장에서 제 평가 손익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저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부터 본격적으로 투자를 시작했고요. 물론 그 전에도 한 이천십오 년부터 투자를 시작했는데 들어간 금액이 그렇게 크지가 않았습니다. 뭐 한 백만 원 정도부터 크게 할 때는 한 이천만 원 정도까지 투자를 했었고요. 그렇게 계속 공부를 한다는 생각으로 투자를 계속했었는데 성과가 그렇게 좋진 않았습니다. 뭐 백만 원을 벌면 백오십만 원을 잃고, 이백만 원을 벌면 이백오십만 원을 잃고, 이런 정도의 투자를 계속 해오고 있었는데요. 중간에 해외 선물에도 손을 대면서 한 천만 원 정도 손해를 보기도 했었고, 총 계산을 해보니까 한 이천오백 정도 손실을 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사람이 계속해서 투자에 실패를 하게 되면 뭐 큰 금액은 아닐지 모르지만 주식시장을 쳐다보기가 싫어집니다. 뭐 계좌에 돈이 있을 때고 없을 때고 길게는 한 일, 이 년 정도도 그냥 계좌에 돈을 넣어놓고 투자를 안 하고 있는 거죠. 이런 경우도 생기게 되고, 뭐 짧게는 한두 달 계좌가 계속 마이너스를 치고 있으니까 에이치티에스 화면을 보기가 싫은 거죠. 그렇게 해서 어영부영 이제 만 육, 칠 년 정도가 흘러가게 되고, 코로나가 끝나고 나서 아, 이제는 도저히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본격적으로 투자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그 사이에 논 게 아니었기 때문에 제 투자의 원칙이 조금씩 확립돼 가고 있는 시기였었고, 뭐 코로나가 끝나고 상승장이 이어서, 이어져서도 있지만 그때 저는 아, 투자는 심리 게임이다 라는 거를 완전히 이해를 하게 됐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일 년 사월부터 투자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월의 경우에는 코스피가 이미 삼천을 넘은 상황이었습니다. 잠깐 화면을 보여드리면 업종으로 가서 코스피 월봉을 한번 볼게요. 월봉을 한번 보면 지금 여기 있는 봉이 사월봉이거든요. 제가 요때 들어갔던 겁니다. 이때가 이미 삼천백오십 포인트였었고요. 제가 아직 기억이 납니다. 이제 다시 주식을 시작해야지 라고 생각하고 차트를 좀 보고 있는데 그게 삼천백오십이어서 정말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니, 내가 주식을 떠나 있는 사이에 이렇게 주식이 많이 올랐나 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어찌됐든 더 올라갈 거라고는 생각을 안 했지만 제가 장기적으로 주식 투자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언제 들어가도 크게 문제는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뭐 그 뒤로 약간 상승이 있긴 했었고요. 한 백오십 포인트 정도 삼천삼백을 넘겼었고, 그때부터 약간의 하락을 기록하게 됩니다. 그리고 현재는 이천구백오십 포인트에서 코스피 지수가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시작했을 때보다 한 이백 포인트 정도 빠진 상황인데 지금까지 제 평가 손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좌에서 음, 기간별 매매일지 지금 제 계좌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약간 처리를 하도록 하고요. 월별 손익 현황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년으로 잡아서 조회를 해보면 이제 이게 작년 사월부터 제가 투자했던 총 손익의 화면입니다. 음, 보시게 되면 플러스 마이너스, 그래도 좀 플러스가 많은 편이고요. 기간 총손익을 보게 되면 천구백오십만 원, 제가 이 기간 동안 총 투자한 금액 중 천구백만 원 정도는 손익으로 벌어들인 돈이고, 보시게 되면 이제 확장 손익이 천사백, 천오백만 원 정도입니다. 이 금액은 제가 매도를 함으로써 이미 수익 실현을 한 금액이고요. 지금 계좌에 남아있는 금액 중에서 사백육십만 원 정도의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하게 된 계기도 본격적으로 수익이 나면서부터입니다. 근데 정말 신기했던 게 제가 작년에 했던 투자 방식은 그 이전에 십오 년부터 이십 년까지 했던 투자 방식과는 완전 반대의 투자 방식입니다. 물론 그전에는 이제 연습을 한다고 스캘핑, 단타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좀 해외 선물도 이제 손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다양한 투자 방식을 해봤었습니다. 뭐 단타부터 시작해서 가치 투자까지, 가치 투자를 한답시고 도서관 가서 책도 정말 수십 권 읽고 그거를 적용해 보면서 투자도 많이 해봤었는데요. 결국은 다 저한테 맞지 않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했던 게 투자자들의 심리를 읽으려고 했었습니다. 실제로 작년에 투자했던 것들은 기존의 투자 방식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일 순위로 뒀던 게 심, 투자자의 심리입니다. 물론 뭐 피이알, 피비알, 뭐 부채 비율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그래프에서 이평선 이런 것도 안 볼 수는 없습니다.
가치 투자를 하면서 배웠던 것, 단기 투자를 하면서 배웠던 뭐 기술적 지표들, 이런 것들은 투자에 도움이 되긴 하지만 투자 종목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 제일의 원칙은 아니었습니다. 제가 제일 먼저 고려해야 되는 대상은 아니었습니다. 제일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되는 지표는 투자자의 심리입니다. 제가 앞으로 이 채널에서는 지금 시장에서 투자자의 심리가 어떻게 반영되고 있고 이것들이 어떠한 결과값을 나타내는지, 그리고 저는 이 투자자의 심리를 이용한 투자를 보여드리면서 실제로 성과가 나는지 아니면 손실을 보는지를 이 채널을 통해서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간단하게 이제 제 계좌를 한번 보여드렸고요. 음, 이제 영상을 제작하면서 제가 작년에는 무슨 생각을 가지고 이러한 종목들을 매매를 했으며 언제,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참 매수 심리는 그나마 알기가 쉽습니다. 그러니까 제 매수 타이밍을 잡기는, 왜냐하면 오르는 종목이면 언제 들어가도 결국은 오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매도를 하는 타이밍이 정말 어렵습니다. 그런데 제가 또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가 매도의 심리를, 매도할 타이밍에 사람들은 어떤 심리를 가지고 있는지를 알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앞으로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자, 제 계좌를 닫고 앞으로 요거는 이제 제 실제 에이치티에스 화면입니다. 뭐 그렇게 복잡하게 생기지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투자자의 심리를 아는 데는 많은 지표가 들어가 있으면 심리를 더 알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단순하게 어떻게 해서 심리를 파악할 수 있으며 그거를 투자에 적용할 수 있는지 앞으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